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 일론 머스크 사장님이 미쳤습니다. 진짜로요. 모델3 세 가지 트림에 대한 가격 인하를 전격적으로 단행을 했는데요. 물가 상승률, 원달러 환율을 다 무시하고 오히려 한국 판매 가격을 지금 내려버렸습니다. 그 결과 평소 전기차에 관심이 있던 분들은 물론이고 내연차 타던 분들까지 테슬라 차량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고 계세요. 지금 유튜브만 봐도 자동차 유튜버들이 앞다투어 테슬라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막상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려고 하면 홈페이지 열었을 때부터 난관에 부딪힙니다. 이게 대리점도 없고 보조금 정책도 복잡한 데다가 모든 걸 알아서 주문하고 결제까지 또 해야 되죠. 도대체 보조금은 얼마를 언제 받을 수 있는 건지, 차를 어떻게 주문하는 건지, 또 어떤 모델을 사야 되는 건지, 전기차는 정말 경제적인 게 맞는지, 이 영상에서는 바로 이런 가장 궁금하면서도 기본적인 내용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 모델별 특징, 가격, 보조금, 구매 전략까지 어느 정도 파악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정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스크립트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다면 테슬라 구매 관련 내용들이 정리가 되실 거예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테슬라를 구매하게 되는 여러가지 요소들 중에서 결정적인 부분이 바로 보조금일 수도 있어요. 전기차는 구매할 때 여러가지 조건에 따라서 일정 금액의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직장인이지만 전국민 지원금 같은 걸 제외하면 나라에서 뭐 뭔가 지원금이나 이런 보조금이나 이런 걸 받을 일이 잘 없잖아요. 일단 전기차 보조금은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이라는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매년 보조금 정책이 새로 책정이 되는데요. 올해도 새로운 보조금이 확정이 됐습니다. 세세하게 따지면 좀 복잡하긴 한데요. 결론적으로만 이야기를 한다면 작년보다 보조금이 더 늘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에 대해서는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먼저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보조금이 공식적으로 확정이 됐고요. 국가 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이 합쳐져서 테슬라의 경우에는 어, 롱레인지에 해당됐을 때 최대 육백만 원 이상까지도 지금 받을 수가 있는 상태예요. 여기에 청년 보조금, 다자녀 보조금, 내연차 전환 보조금까지 더하면 추가로 삼백만 원까지도 더 받을 수 있는 게 확정이 됐습니다. 근데 뭐 청년 보조금과 다자녀 보조금을 같이 동시에 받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세 가지 다 확정이 됐습니다. 내연차 전환 보조금은 폐차나 차량 매각 시에도 모두 해당이 되고 차를 판 시점도 크게 규정하고 있지 않아서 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기준으로 한국에서 출시가 결정된 모델 쓰리는 총 세 가지입니다. 모델 쓰리 스탠다드는 기본 보조금 대상이긴 하지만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해서 국고보조금이 일부 제한됩니다. 약 사백만 원 내외로 예상이 되며 지자체 보조금을 더해도, 어, 한 최대 오백만 원 정도의 수준입니다.
모델3 스탠다드는 기본 보조금 대상이긴 하지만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국고 보조금이 일부 제한됩니다. 아, 그래서 보조금 규모가 조금 작지만 공식 판매가 자체가 사천백구십구만 원으로 어, 보조금 반영했을 때 실구매가가 한 삼천칠백에서 삼천팔백만 원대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여기에 어, 추가 보조금까지 받으면 더 내려오게 되겠죠, 가격이. 그리고 모델3 프리미엄 이 롱 레인지 트림인데 보조금 최대 수혜 대상입니다. 엔씨엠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 국고 보조금에 지자체 보조금, 지자체별로 상이하긴 한데 많게 받는 곳은 어, 국고와 지자체를 합쳐서 천만 원이 넘게 받는 지역도 생기게 됐어요. 그래서 공식 가격이 오천백구십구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실구매 가격이 한 사천오백에서 사천육백만 원대까지 내려오게 됐어요. 아주 어, 이번 보조금 정책에서 테슬라가 원래 좀 약간 소외된 부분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 엄청나게 늘어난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모델3 퍼포먼스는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이라서 부-, 국고 보조금이 좀 제한이 되는데 약 이백만 원 정도만 수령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작년에 샀던 것보다 퍼포먼스 가격 자체를 엄청나게 내려서 어, 어떤 성능을 위주로 구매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께는 퍼포먼스 자체도 엄청 가성비가 좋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의 제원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모델3 스탠다드 알더블유디 모델은 어, 주행거리가 삼백팔십이 킬로미터고 최고 속도는 이백일 킬로미터, 제로백은 육 점 이 초 정도이고요. 어, 도심 위주의 실속형으로 사용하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델3 프리미엄 롱레인지 알더블유디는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으로 책정이 됐고 주행 가능 거리가 무려 오백삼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이게 실제로, 어, 정속 주행을 하고 좀 전비 주행을 한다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탈 수 있거든요. 아주 상당히 긴 거리를 탈 수 있을 것 같고, 어, 최고 속도는 동일해요. 이백일 킬로미터고 제로백이 오 점 이 초. 실용성과 어, 장거리 주행까지 챙길 수 있는 밸-, 밸런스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모델3 퍼포먼스는, 어, 이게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인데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오십 킬로미터이고, 어, 최고 속도가 이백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제로백이 무려 삼 점 일 초입니다. 아, 이거는 이런 성능이면 거의 이거는 슈퍼카급이거든요. 그래서 퍼포먼스를 중시하는 분들께는 아주 정말 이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그 테슬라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오진 않았는데 모델 Y L long body죠. 이게 한국에서 배출가스 소음 인증까지 완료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육 인승 롱 휠베이스 모델이 지금 한국에 아마 올해 판매되려고 준비 중인 것 같거든요. 이게 한국에 들어오게 되면, 어, 이 또 시장에 또 충격을 한번 줄 것 같아요. 소렌토보다도 더 크고 주행거리도 아마 오백삼, 오백오십삼 킬로미터로 책정이 된 것 같은데, 어, 이게 과연 언제쯤 들어올지 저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어떤 모델을 사야 되는지가 좀 고민이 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구형 모델 I를 운행해 본 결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모델3 스탠다드는 도심 출퇴근 위주, 혼자 혹은 이 인 이하 생활자에게 딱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주차도 편하고요. 보조금을 받으면 삼천 중반까지도 가격이 내려가기 때문에 어, 가격적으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해서 보조금을 좀 적게 받는 단점이 있긴 한데 엘에프피 배터리만의 장점도 있죠. 아, 그리고 보조금 확인은 어, 저공해차 통합 누리집이라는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면 이렇게 전기차 소개나 어, 수소차 소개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 여기서 이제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서 이천이십육 년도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전기차 보조금 신청 절차도 나와 있고, 이런 부분은 나중에 이제 어드바이저와 함께 진행하면 크게 어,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어, 서류 준비나 요런 거를 나중에 계약 이후에 인도받기 전에 이렇게 전기차 보조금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넘겨보면 이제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 이렇게 항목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항목을 눌러보시면 전기차와, 전기차는 국고와 지자체 보조금을 합쳐서 전체 보조금이 책정이 되는데요. 국고보조금을 받는 비율만큼 지자체 보조금도 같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제 각 차량 브랜드별로 이렇게 모든 차종에 대해서 나열이 쭉 돼 있어요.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받게 되는 국고보조금의 금액이거든요. 요 금액이 많을수록 지자체 보조금도 그 비율만큼 더 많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보면 이쪽에 보시면 여기 테슬라 모터스 있죠? 어, 테슬라에서 보조금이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백이십만 원이죠. 끝에가 잘렸네. 네, 사백이십만 원 받게 되어 있고요. 롱레인지 같은 경우 이렇게 되면 지자체 보조금까지도 많이 받게 되는 거예요. 지금 어, 이 밑에 쪽에서 확인을 하겠지만 충청남도 같은 경우에는 지자체 보조금이 칠백만 원까지 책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칠백만 원에서 지금 비율로 따져서 국고보조금 비율로 따져서 칠백만 원을 다 받는 건 아니지만 합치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금액을 지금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경기도를 누르면 뭐 하남이나 뭐 구리나 평택이나 이런 지역들이 모두 되어 있는데, 이렇게 범위로 되어 있는 거는 각 그 지역별로 또 다르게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금액이. 그래서 해당 지역별로 또 찾아봐야 되고, 여기 보시면은 네, 충남 같은 경우에는 칠백만 원이죠. 아, 엄청 많이 줍니다. 천안, 천안 사시는 분들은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서울은 엄청 좀 짜게 주죠. 육십만 원입니다. 네, 그래서 테슬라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주문하는 방법은, 어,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 좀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냥 쇼핑몰에서 주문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홈페이지에 일단 테슬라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어, 원하시는 차종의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거든요. 지금 모델 쓰리를 선, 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모델 쓰리를 선택을 하고 트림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어, 근데 약간 테슬라는 옵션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옵션 중에서 이제 스탠다드 모델과 롱 레인지 모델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 스탠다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휠 사이즈를 선택하는 옵션이 따로 없고요. 롱 레인지에만 휠 선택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색상이나 휠, 시트 색상, 어드바이저는 전반적인 절차를 다 안내를 해주고, 어, 서류 제출도 많이 도와주게 되고, 출고 절차, 날짜, 그리고 번호판 선택할 때 이런 행정 절차까지도 이제 연결을 해주고 안내해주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이 없이 진행이 가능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혹시 뭐 그래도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댓글을 통해서 문의를 해주세요. 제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자주 가격이 바뀌고 어, 어떤 가격 정책 자체가 수시로 바뀌어서 시가라는 이야기도 듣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들어서는 테슬라가 공격적인 가격 정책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 어떤 에프에스디가 이제 상용화가 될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가격 정책을 정하는 것 같기도 한데요. 어, 지금은 미국산, 미국 생산된 테슬라 차량에만 우리나라에서는 에프에스디가 적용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중국산 테슬라, 테슬라에까지 에프에스디가 풀리게 된다면 어, 나머지 차량들은 거의 대응이 불가능, 불가능해질 것 같기도 합니다. 테슬라는 과연 가격을 내린 만큼 fsd 구독제를 통해서 마진율을 끌어올리려고 할 텐데요. 중국산 에프에스디에 대해서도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고민이나 어떤 차량 구매에 대한 계획도 알려주시면 추가 정보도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